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오늘의 면도 비누는 2016년 이제 설립된 이래로 미국의 Stirling사와 비슷한, 모방 비슷하게 그런 스타일, 모방이라기보다는 그런 스타일로 비누를 발매하는, 그래서 샘플 1온스짜리, Stirling처럼 1온스짜리 샘플을 지금도 여전히 3.5달러 판매하고, 그래서 가격대도 비슷하고 온전한 법도, 예. Stirling은 최근에 4.1달러로 올랐죠, 조금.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저렴한 1온스짜리 3.5달러 시리즈로 유명한 Crowne and Crane, 미국 Georgia주, 플로리다 위에 Georgia주에 위치한 그런 비누 회사인데, Crowne Crane의 샘플들을 제가 여러 개 구입했습니다. 오늘은 Crowne Crane의 Banque라는 Banque 비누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tallow base, Stirling처럼 tallow base인데 Banque를 비롯한 몇몇 것들은 그 Music Me라든가 Valentine인가 여러 가지 몇 가지 Cavalier 그런 것들은 vegan base, 식물성 기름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샘플에도 이렇게 충실하게 라벨 표지 그림 그대로 온전한 법 그대로 있고, 또 뒤에 성분들 표시된 같이 해서 제가 중국제 그 8.3cm 직경의 100ml짜리 tin 케이스를 구입해서 이렇게 샘플을 넣었거든요. 네. 이 비누는 특히 유명한 프랑스 파리의 Maison Francis Kurkdjian사의 그 Baccarat Rouge 540, Baccarat Rouge 540이라는 그 유명한 향수를 해석한, 오마주한 그런 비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것으로 면도를 해보도록 하죠. 면도기는 Merkur 34C two-piece 단날 면도기죠. mild한, 예. Dorco Prime을 세 번째 물려서 사용했습니다. 예. 이게 Dorco Prime 물려서 two-piece죠. 예. 그 다음 오늘의 브러쉬는 야치 Purple Hand Mink Note 24mm synthetic 인조무, 그리고 핑크빛 컬러 doggy bowl, 돌기가 있는 doggy bowl에 사용하도록 하죠. 예, 이 뚜껑을 열어서 맡아봤을 때 제가 그 Baccarat Rouge 540 540 향수는 시향은 못 해봤습니다. 한국에 시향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잘 없었어요. 근데 워낙 유명한 향수죠. 근데 마치 그 핑크빛 솜사탕처럼 달달한 sugary한 은은하게, 이 향수는 좀 well blended, 여러 가지가 잘 조화된, 어느 하나 특정하게 찍어낸다기보다도 well blended 그런 향수다 이렇게 평이 나 있는데, 그건 달달한 느낌 전체적으로 먼저 깔려있는 느낌에다가 cedar나 woodsy, amberwood, cedar 같은 시원한 느낌의 ambergris, 좀 바닷물, 짠내 비슷하게 바닷물 느낌이 은은하게 참 기분 좋게 나는 향이거든요. Pre-shaver 역시 요즘 계속 쓰고 있는 마노이 Tiki Tahiti Parfum Ylang bar soap으로 세안비누로 이렇게 들어가죠. 여전히 달콤한 그런 향이 납니다. 솜사탕, 핑크빛, 우리가 돌려가지고 큼직하게 솜사탕 할 때 그 달달한 그 향 느낌, 맛. 좀 시원한 amberwood의 발사믹 합성 레진한 그런 향의 cedar 같은 레드가 아주 풍부하게 Stirling처럼 레드가 질도 좋네요. 금방 이렇게. 네, 금방이 아주 이렇게 요거트처럼 hydration도 잘 되고 풍부하게 레드가 형성되네요. 네, 발라보겠습니다. 네, 달달한, 은은하게 달달한 기분 좋은. 제가 이번에 한 보이는 대로 샘플들을 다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Crowne Crane사에서 이제 홈페이지에 리뷰를 좀 달아달라 그 연락이 일찌감치 왔는데, 샘플 뚜껑 열고 향만 맡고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리뷰를 다는 것보다도 직접 면도를 해보고 한번 진지하게 느껴보고 솔직하게 정직한 그런 리뷰를 남겨야 다음에 보는 사람도 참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루고 있었는데, 오늘 이 면도를 하고 난 다음에 리뷰를 하나씩 좀 성의 있게 또 다른 사람이 좀 참고가 될 수 있게 저로서는 좀 솔직하게 리뷰를 남기고 싶네요. 레드는 이런 Stirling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네. 이건 이제 Stirling은 다 tallow base인데 동물성, 이거는 이제 vegan base, 식물성. Crowne Crane 비누 대부분이 tallow base인데 몇몇 종류는 vegan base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물에 좀 soaking해뒀던 Merkur 34C 도로코 프라임 세 번째 물에서 Wheat Grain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scent note는 cedar 나무 시원한 향이죠. 그 다음 woodsy floral, jasmine floral한 jasmine, spicy한 사프론, 그리고 고래똥 용연향인 ambergris 이렇게 섞여 있어서 전체적으로 cedar나 woodsy, 그 amberwood 같은 그런 게 좀 balsamic하고 resinous한 송진 그런 게 섞여 조금 woosy하면서 좀 시원한 느낌의 시원 달달한 느낌, 솜사탕 같은 핑크빛 솜사탕 같은 sugary한, 좀 floral한 향이 jasmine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는데, 그 다음 좀 spicy한 그 사프론이 은은하게 나고, 또 물냄새 같은 짠내 같은 ambergris 용연향, 바다 내음 비슷하게 전체적으로 시원하면서 부드럽게 달달한 솜사탕 같은 그런 느낌이 좋네요. 이 표지 라벨이 베네치아, 이탈리아 베네치아의 곤돌라를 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PAA의 곤돌라하고 같은 그런 향은 아니고 다른데, Maison Francis Kurkdjian의 파리에 있는 Kurkdjian의 Baccarat Rouge 540 유명한 향수를 해석한 비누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향수를 직접 시향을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리뷰를 통해서 많이 접했는데요. 대충 예상한 것 비슷하게, 그래서 정확하게 뭐 일치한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기분 좋게 부드럽게 핑크빛 그 솜사탕 같은 느낌의 좀 cedar향, amberwood 같은 그런 또 resinous 하면서도 좀 시원한 그런 느낌, 나뭇잎 사이로 솔바람 같은 느낌의 바다 내음도 물냄새, 짠내, ambergris, 그렇게 well blended, 잘 결합된 그런 향이 어울려서 어느 하나 톡 튀는 건 아니지만 전체 기분 좋은 그런 향이 나네요. 네, Merkur 34C는 이제 한번 밀고 나면 좀 반대로 올리면 역시 그 잔털감 느껴지고 완전히 첫 분만에 깔끔하게 면도는 안 되는데 측방향 역방을 또 해봐야 되겠죠. Residual slickness라고 면도 후에 물을 씻은 후에 만졌을 때 매끌매끌한 느낌, 비누의 그런 오일이나 그런 것 때문에 느낌도 좋네요. 특히 Crowne and Crane 이 비누는 제 구독자이면서 저하고 똑같은 날에 면도 유튜브를 시작한 분인데 미국에 TheRustyRazor, Rusty. 그분이 이제 가성비 있는, 그분이 Stirling 샘플도 많이 사용하시고 또 Crowne Crane 샘플을 많이 소개를 했는데 그걸 좀 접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IMCDB가 Rusty한테 좀 영감을 얻어서 많이 리뷰를 하게 됐는데, 거의 가성비나 Stirling하고 똑같은 스타일이라고 보고 가격도 그렇게 좋고 향도 다양하게, 이 Crowne and Crane 비누들이 향수를 오마주한 그런 비누들이 많거든요. Perfect Man 하면 Bleu de Chanel, Paloncio인가 그거는 Creed, Millesime Imperial, 예, 래더질이 좋죠. 예, 그 외에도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차츰차츰 계절별에 맞게 또 여러 가지 다양한 회사 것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한꺼번에 소개는 못하지만 자주 소개를 하도록 하죠. 저는 이렇게 샘플 사이즈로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렇게 리뷰하고 또 여러 가지 돌려 쓰기 때문에 가끔 생각나면 면도하고, 한꺼번에 너무 온전한 퍽은 부담이 돼가지고 다 쓰지도 못하고 거의 쓰지도 않으면서 across grain 횡방향으로 들어오죠. 그 전체적 한마디 느낌은 핑크빛 솜사탕 부드러운 느낌에 좀 시원한 느낌이 난다. 그 숲속에 나무들 사이에 나는 그런 cedarwood나 amberwood 같은 woosy한, 게다가 약간 floral한 그런 포근한 느낌도 있고, ambergris의 바다 내음 같은 물냄새, 짠물, 여러 가지 잘 blending이 잘 된 은은하면서 기분 좋은 향인데요. 로맨틱한 솜사탕 같은 느낌, 핑크빛 솜사탕. Baccarat Rouge 540이 남녀 공용으로 좋아하잖아요. 조금 중성적인 그런 향수인데, 특히 그 Baccarat Rouge 540 이 향수는 자연 원료를 썼다기보다는 molecular fragrance라고 해서 분자, molecular 분자잖아요. 그 합성, synthetic한 그런 성분을 썼기 때문에 그런 게 장점이 지속력이 굉장히 오래 간다는 거죠. Ambergris도 이제 그걸 모방한 synthetic한 그런 게 ambroxan 그런 걸 쓴 것들이 오래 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Dior Sauvage라든가 Versace Dylan Blue에 ambroxan 들어있는데 지속력이 세고 projection도 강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향은 그렇게 강하게 오래 갈 수는 없는데, 예. 그 점에 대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향수 그 Baccarat Rouge 540 쓰는 사람들은 향 지속력이 한 10시간 간다, 한 바르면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Molecular fragrance 그런 것, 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비누는 자연산 프리미엄급의 그런 식물성 화학적인 인공적인 그런 게 아니고 vegan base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 향을 Baccarat Rouge의 540에 의존한 게 아니고 향을 그래서 빌려온 게 아니고 그걸 모방한 재해석한 거다 그렇게 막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1차 패스가 끝났습니다. 비누 질은 leather 질이나 그런 여러 가지는 합격입니다. 네, Stirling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건 vegan base 비누죠. Stirling에는 vegan base 없고 전부 다 tallow base인데 향긋한 솜사탕, 시원하고 바람 나무 숲 사이에 있는 그런 솔바람 같은 그런 시원함과 약간의 바다 내음. Peppered Plum이 많은 분들이 이제 먼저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하고 Crowne Crane 비누 중에 그래서 소개를 그걸 먼저 하려고 했는데 저도 샘플을 구해서 그건 조금 여름 향이라기보다는 가을 겨울 향 같은 plum 향이 좀 차츰 하도록 하죠. 그것도 Asian Plum, A&E의 Asian Plum하고 그런 건데 또 향도 좀 다르지만 마지막 Against Grain 하도록 하죠. 차츰 The Razor Company에서도 Crowne Crane 비누들이 소개되고 있고 차츰 이제 알려지면서 가성비도 좋고 하니까 샘플이 나왔을 때 며칠 금방 이렇게 또 품절이 될 정도로 폭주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다른 비누에서도 좀 이런 식으로 Stirling이나 Crowne Crane처럼 좀 넉넉한 1온스짜리 샘플 또 저렴한 가격에 3.5달러 나오면 다양하게 시험도 해볼 수 있고 부담 없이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 Merkur 34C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좀 효율적인 건 아니고 좀 mild한 쪽인데 1차 패스만에 좀 깔끔하게 많이 밀린 느낌보다는 3차 다 맞춰야 조금 효율적으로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하게 많이 하면서도 전체를 깔끔하게 면도됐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short handle이 34C고 long handle 똑같은 헤드에 long handle로 나타나면 3A C, 아, 3A 네, C죠. Barber pole 핸들 같은데 이건 HT 핸들이고 heavy duty. 그냥 별명이 그렇습니다. HD 핸들 별명 이름이. 네, 깔끔한 면도가 되었네요. 네, 오메가 alum stick. 네, alum 반응도 별로 없고요. 오늘 도르코 프라임 세 번째 물려서 했는데 cold water rinse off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분은 cold water rinse off 대신에 여름에 냉장고에 냉동실에 그 ice cube로 이렇게 문질러 주기도 하는데 비슷한 효과가 있죠. 모공을 수축해주고 시원한 느낌 좋습니다. 네, after shave facial toner witch hazel 성분 험프리즈의 Cucumber and Melon이 여름에 시원한 느낌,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 좋죠. 네, 오이 향이 은근히 맑고 시원한 느낌이 좋습니다. 여름에. 그 Crowne Crane에는 after shave splash는 발매하지 않고요. Balm은 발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plash로 Clubman의 Gent Gin 여름용 시원한 라임 성분이 있고 진 그리고 cedar note가 있는 이 비누에도 cedar note가 있었죠. 네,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름에 범용적으로 쓰기 좋습니다. Gent Gin Clubman의. 그리고 balm 역시 Aqua Velva Sensitive 5in1 aquatic한 무난한 향의 Aqua Velva Sensitive 5in1. 참, 이 Aqua Velva 5in1 쓸 때마다 차분하게 soothing 해주면서 향도 향긋하고 좋습니다. 네, 오늘 Merkur 34C의 도르코 프라임 세 번째 물려서 mild한 레이저로 깔끔하게 면도를 했고요. Purple 컬러 핸들에 야치 24mm synthetic mink note로 브러쉬로 역시 핑크 컬러 Slow Food doggy bowl 개박거를 했죠. 무엇보다 오늘 비누가 Crowne and Crane의 오늘 첫 번째 사용은 이제 도전한 Banque가 Banque, 은행이라는 뜻도 되고 불란서로 원래 banque가 또 강제둑, 강 양쪽에 제둑을 원래 기본 의미는 그런 뜻도 있다고 하는데, 이 그림에는 베네치아의 곤돌라로 이렇게 곤돌라를 모는 모습, 이런 뭐 풍경을 그리고 있네요. 그래서 유명한 Maison Francis Kurkdjian, 프랑스 파리의 Kurkdjian사의 Baccarat Rouge 540라는 유명한 아주 인기 있는 그 향수를 오마주 뭐 재해석한 그런 비누라고 볼 수 있는데, 상당히 솜사탕 같은 핑크빛, 이 그림 이 셔츠처럼 핑크빛 솜사탕 향처럼 sugary 하면서 좀 지나치게 확 와닿는 그런 거 아니고 은은하게 그런 달달한 느낌이 있으면서 cedar나 amberwood 같은 그런 woody한, 또 fir 같은 그런 나뭇잎 사이로 흐르는 그 시원한 바람 같은 시원한 느낌과 jasmine의 floral한 거는 조금 약간 묻혀있는 거 그렇게 두드러지진 않고요. 또 saffron의 spicy한 그런 향도 있고, 또 ambergris의 바닷물 같은 짠내, 바다내음 같은 용연향 보레똥이죠. 네, 그런 게 섞인 비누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솜사탕 같은 그런 달콤한, 은은하게 달콤하면서 시원한 느낌. 그 나무 사이로 흐르는 나뭇잎 사이의 바람과 그 강가의 물에 짠물, 그 바닷바람하고 섞여서 시원한 느낌이 은은하게 나는 그런 기분 좋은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향수 제가 시향을 안 해서 뭐 매칭이 되는지 정확하게 뭐 일치한지 그건 잘 뭐 말은 못하겠지만, 상황 비누 느낌도 상당히 기분 좋게 은은한 느낌으로 달달하고 좀 로맨틱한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 네. 남녀 모두 좋아하는 그런 향수죠. Baccarat Rouge 540가. 네, 그런 Banque 비누 오늘 첫 Crowne & Crane 미국 Georgia주에 있는 Stirling과 비슷한 스타일의 그런 샘플 1온즈짜리가 3.5 oz ingredients 재료 설명이고, 이건 이제 표지 그림 라벨이 샘플 또 원 정규 사이즈가 똑같은 그림으로 제공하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Stirling에 없는 재료 라벨까지 두 개 다 이제 포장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틴을 구해가지고 보관하면은 이 면도하고 충분한 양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서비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이렇게 이런 게 번성하기를 원합니다. Crowne Crane상이. 오늘 이렇게 Banque Crowne Crane의 vegan base soap이죠. 몇 개 안 되는 나머지는 tallow base인데 Banque라는 그런 Baccarat Rouge 540 향수를 interpretation 해석한 그런 비누인데 기분 좋은 그런 향의 면도였습니다. 래더질도 Stirling하고 비슷했고요. 이렇게 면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